아, 예.
옛날에는 그 쇼포트라
전국! 전국 노래자랑 사회자 일요일의 남자 송해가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. 아, 예. 송해 선생님은 연예계 그 아버님 같은 분이고 우리 저 후배분들이 가장 존경하는 방송인이고 뭐 만나면 소주 한잔 할 수 있는 나이 상관 선후배 상관없이 소주 한잔으로서 달랬던 이 시대에 가장 존경하는 연예계의 표범이 아닌가.
옛날에는 그 쇼포트라는 게 있어요. 쇼포트. 그때부터 이제 같이 송해 선배님하고 공연 다니고 그랬죠. 우리 선배님께서는 천국으로 꼭 가실 겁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예, 저희 죄송합니다.
연예계에서 어떤 존재신데?
네, 저희 같이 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죠? 여러분들 참 이렇게 기뻐하시고 우렁찬 함성을 들으셨습니까?